안녕하세요, 갱군의 자연생활입니다. 자, 겨울하면 여러분 얼음 위에서 빙어낚시 아니겠습니까? 오늘은 많이 알려지지 않은 포인트로 빙어 낚시를 왔는데요. 자, 이곳에서는 빙어가 얼마나 잘 잡힐지 오늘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가시죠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뭐야?
아니야, 찍어봐. 없어. 어, 입질 온다. 오,
어,
쭉쭉 들어간다.
어. <laughs>
걷어볼까 한번? 잡힌 것 같은데?
진짜?
요, 몇 마리야?
오, 두 마리, 세 마리.
요, 세 마리! 세 마리.
나 사진 찍을게.
사진. 어, 사진 찍어줘.
잘 나오네.
잘 나오네. 입질 오는 거 봐. 막 들어가.
오,
오, 막 들어갔지? 보여?
어, 두 마리.
이거 봐, 이거 봐. 가봐보자. 오, 무거워. 과연 이번에 몇 마리? 오! 줄줄이 세 마리.
두 마리. 어, 세 마리야? 오케이. 오, 아까, 어, 아까 걔 아니고?
아, 입질 막 오고 있어. 줄이 막 왔다 갔다 해. 옆으로. 걔가 이렇게 힘이 세다고?
오,
오, 막 들어간다. 오, 들어간다. 걷어보자. 오, 이번엔 무거워. 과연? 과연?
아니, 두 마리, 세 마리.
줄줄이 세 마리. 갔다 올게. <laughs> 세 마리.
어,
야, 찌가 들어가기 무섭네. 이거 봐, 이거 봐. 그냥 물에 들어가면은 그냥 바로바로 빙, 빙어 아주 그냥 가득한 것 같아. 빙어 낚시터에서 낚시하는 것 같은데?
그러게.
<laughs> 무게 좀 느껴볼래?
아니.
무거워. 빙어가 실해. 이거 봐.
우와, 두 마리.
아,
우리 엄마 왔으면 좋아했겠다.
그러니까. 야, 씨. 빙어 낚시가 이렇게 쉬운 거였어?
한참 빙어가 안 나왔어요.
여기는 그냥 담그면은 그냥 나오는데?
그러게.
이거 봐, 이거 봐, 봐. 찌 들어가는 거 봐.
오, 오, 오.
이거 봐.
너무 쉬운 거 아니야?
한 시간만 하면 백 마리는 그냥 잡겠는데?
우와!
어, 터치도 안 먹어.
응?
터치도 안 먹어.
찌가 들어가고 있어. 우와! 몇 마리일까? 우와! 야, 야, 몇 마리야?
어, 네 마리!
네 마리.
예.
줄줄이 올라온다. 내가 보기엔 여기 뭐 자리도 뭐 상관이 없는 것 같아.
음,
그냥 담그면 모르는 것 같아. 이 바늘 열 개짜리거든?
음.
열 마리 한 번에 물었으면 좋겠다. <laughs>
대박이지.
그럼 손맛이 있을 것 같은데?
어.
보여? 이거 봐.
오.
쭉쭉쭉 가져가는 거 봐.
어.
어, 많이 잡으셔서 가신다.
음.
엄청. 여러분, 많이 잡혀요. <laughs> 금방들 다 잡고 가시네요. 건져볼까? 아, 솔직히.
괜찮아. 야, 쏙쏙쏙 들어가는데 왜 이렇게 안 들어가?
힘이 약한 것 같은데?
오,
오,
힘 없어.
이거 봐, 들어간다.
들어갔다. 오케이.
쭉쭉쭉쭉. 어, 오, 무거운데?
어, 어.
낚싯대 있는 거 보여? 오, 오, 크다.
마리. 어, 얘는 어떻게 올린 거야?
옆구리에 걸렸어. 와, 여기 빙어 사이즈 괜찮다. 그지? 잡혔나? 어, 무거워. 아, 꺼내보면 알지.
아,
오, 뭐야.
어머, 뭐야? 어디 갔어?
오, 몇 마리야?
어머, 어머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
<laughs> 너무 많이 잡혀서 줄이 엉켰어.
뭐야? 일단, 아, 엉킨 거야?
야, 다섯 마리야. 와. 오, 오.
하나, 둘, 셋.
세 마리.
어.
지금 부대기 안 꼈어.
한 마리. 어, 두 마리.
두 마리인데 크니까 막 엉켜.
응.
얘네. 어, 떨어졌다.
어, 떨어졌어.
둘 다.
얘네 여기 붙어 있는데, 근데?
아니 아니야.
얘네 왜 이래? 왜 안 도망가? 떠, 떠면 안 돼?
어?
떠, 떠봐, 떠봐.
걸어? 떠도 되지?
응. 떠봐, 떠봐. 얘네가 위로 올라오려고 그러네.
자, 자동으로 떨어졌는데 떠도 돼. <laughs>
미치.
아, 여러분, 아, 빙어낚시 해봤는데요. 와, 마리수는 엄청난 것 같아요. 입질도 장난 아니고 한 번에 네 마리, 다섯 마리씩 영상 보시면 보이시죠? 담그자마자 이렇게 올라와요. 빈 바늘에 구더기 끼지 않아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, 와, 오늘 진짜 너무 춥고요. 지금 영하 한 십 도 정도 되는데요. 더 이상 낚시 진행은 무리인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빙어가 잘 잡힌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리수 엄청 잡을 수 있고요. 옆에서 아이들도 너무 재밌다고 잡고 있거든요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갱국인의 자연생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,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아이들이랑 꼭 방한 준비 단단히 하셔서 오시면 정말 많은 양의 빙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자, 추워!
아, 추워. 아, 추워.